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분들은 전부 교육원 선택 잘못해서 시간과 비용을 잃었던 분들입니다. 이렇게 학점은행제를 할 때 교육원 선택은 정말 중요합니다. 누구는 자신에게 맞는 교육원을 선택해서 쉽게 끝내는 반면 누구는 교육원 선택을 잘못해서 사기당했다는 소리까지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제가 정말 투명하게 교육원 고르는 법 세 가지와 추천 교육원 리스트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교육원 선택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없을 거예요. 우선 교육원이 무엇인지 설명드릴게요. 인터넷에 학점은행제를 검색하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라는 사이트가 가장 먼저 나옵니다. 이곳은 수업을 듣는 곳은 아니고 행정처리를 하는 곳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수업을 듣는 곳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사이트에서 교육훈련 기관 조회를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무려 사백육 개의 교육원이 존재합니다. 정말 많죠? 그런데 이게 줄어든 겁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사백이십오 개였는데 열아홉 개의 교육원이 부실 판정을 받아 사라지게 되었고 사백육 개가 된 거예요. 문제는 학점은행제를 처음 듣는 사람이 사라질 가능성이 있는 부실 교육원을 구분하고 동시에 나에게 맞는 교육원을 찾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선택 기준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메모하면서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는 바로 전공입니다. 나의 전공을 정해야 교육원 선택지를 좁힐 수 있기 때문이에요. 수강 가능한 전공을 확인하고 싶으면 보이시는 것처럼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사이트에서 표준 교육과정을 조회해보면 됩니다. 다음으로 내가 희망하는 전공을 들을 수 있는 교육원이 어딘지 알고 싶다면 전공명을 클릭하고 과목들 오른쪽에 있는 개설교육훈련기관을 누르시면 교육원 목록이 나옵니다. 학점은행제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학습자분들이 경영, 사회복지, 아동심리, 아이티, 미용, 체육 중 한 가지 전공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위 전공들은 모두 온라인으로 가능합니다. 반면 실습, 무용, 연기, 제과, 제빵 같은 전공들은 오프라인으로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실습이 필요하니까요. 이렇게 어떤 전공을 선택하냐에 따라 온라인으로 해야 하는지 오프라인으로 해야 하는지가 결정되는 겁니다. 자, 전공을 선택했다면 다음으로 생각해야 될 건 비용입니다. 먼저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교육원은 수업 장소가 필요 없고 실시간 라이브가 아닌 녹화 강의로 진행되기 때문에 저렴한 편이에요. 반면에 오프라인 교육원은 대면 수업으로 진행되고 수업 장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과목당 비용이 이십에서 삼십만 원으로 비싼 편입니다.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온라인 교육원은 모두 가격이 동일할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똑같은 온라인 교육원이라 하더라도 각 조건에 따라 비용이 달라집니다. 먼저 플래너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가격 차이가 한 번 더 발생합니다. 여기서 플래너란 학점은행제의 전반적인 과정을 일대일로 도와주는 사람을 일컫는 말인데, 커리큘럼 제공, 과목 안내뿐만 아니라 복잡한 행정 절차까지도 밀착해서 도움을 줍니다. 그럼 학점은행제를 반드시 플래너와 함께 진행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시간 여유가 많고 전체적인 커리큘럼을 스스로 짤 수 있고 의지가 강한 분들은 혼자 진행하셔도 됩니다. 반대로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 편입준비생 같은 분들은 플래너 있는 교육원에서 꼼꼼한 케어받으면서 진행하는 게 낫고요.
아, 그렇다고 나이가 어리다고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학점은행제는 생각보다 복잡한 절차들이 많이 있거든요. 사진처럼 혼자서 진행하다가 시기를 깜빡해서 아예 편입 지원에 실패한 학생도 있으니 편입, 대졸자 전형같이 시기를 꼼꼼히 챙겨야 되는 분들은 전문 플래너와 함께 이런 사고 꼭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헷갈리신다면 제가 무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하단에 고정 링크로 문의 남겨주세요. 마지막 선택 기준은 난이도입니다. 학점은행제 교육원의 난이도는 매우 다양합니다. 또한 교육원마다 수업 구성이나 커리큘럼의 차이가 있어서 어느 교육원이 쉽다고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거기다 학점은행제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내가 에이 플러스를 받았다면 누군가는 B, C를 받게 되는 거죠. 이 말은 경쟁 상대의 수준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렇다 보니 저렴한 교육원일수록 좋은 성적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저가 교육원에는 공부에 투자할 시간이 충분한 학생들과 학습 의지가 높은 젊은 학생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경쟁 상대의 수준이 높아지게 되고 상대적으로 낮은 점수를 받을 확률이 커지는 겁니다. 최종적으로는 돈과 시간까지 낭비할 수 있겠죠. 이런 분들은 비용을 조금 더 내더라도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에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높은 성적 받기에 유리하고 플래너가 이수하기 쉬운 과목을 안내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주기적으로 학생들에게 과제 마감일이나 시험 일정들을 안내해주거든요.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대졸자 전형이나 메디컬 지거국 편입, 대학원 진학처럼 성적이 매우 중요한 분들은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에서 공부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교육원 선택 시 참고해야 할 세 가지 기준, 전공, 비용, 난이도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짧은 시간 안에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와서 헷갈리시죠? 그래서 최종 정리할 겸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추천 교육원 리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돈 좀 더 내고 성적 잘 받으면서 플래너와 안전하게 진행하고 싶다면 에이플러스, 에듀업, 한국 에이치알디 교육원을 추천드리고요. 나는 무조건 돈을 아끼고 싶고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 라면 배론, 배움, 해커스, 메가교육원을 추천드립니다. 이해되셨죠? 오늘 진짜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도 어떤 교육원에서 들어야 하는지 고민되신다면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로 알려주세요. 무료 상담을 통해 제가 직접 여러분의 상황을 파악해서 가장 맞는 교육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교육원 선택 잘 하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바를 모두 이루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